안녕, 수공쌤입니다. 얘하고 평행하죠? 얘하고 평행한다고 했어요. 이놈은 기울기를 바로 알 수가 있죠. y를 이항을 해서 y는 삼 엑스 빼기 육 이렇게 되죠. 자, 그래서 기울기가 삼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평행한다고 얘기를 하면 우리는 y는 삼 엑스를 적어놓고 시작할 수 있겠다. y절편이 뭔지는 모르겠고, 그리고 교점 지난다 했으니까 교점을 대입을 해야지. 그럼 교점을 구해야죠. 교점은 연립방정식의 해가 되겠지? 그래서 가감법을 쓰기 위해서 니은에다가 육을 곱합시다. 니은에 육을 곱하면 이렇게. 그러면 x를 소거해야 되니까 기역에서 디귿을 뺄게요. 그럼 육 엑스는 지워지고요. 오 마마 뿔 돼서 십칠 와이, 마찬가지로 마마 뿔 돼서 더하기 십칠은 영, y는 마이너스 일, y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이, 마이너스 일 넘어가서 일인가요? x는 일입니다. 그래서 교점 좌표가 일, 마이너스 일인 거고요. 그 교점 좌표를 대입하라고 했으니까 집어넣어주면 일 넣어서 삼 더하기 b, 그 결과 y값이 마이너스 일이다. 그러면 b는 마사다. 내가 구하려고 했던 식은 기울기가 삼이고 y절편이 마이너스 사인 이런 직선이 되겠습니다.